다양한 색깔, 다양한 디자인, 다양한 기능의 상품들. 우리는 이 중에서 우리에게 꼭 맞는 한 가지를 어떻게 골라낼까요?
색상을 좀 중요시 여겨요.
품질, 가격이랑 옷 핏.
가격이 싼 걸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때로는 너무 종류가 많아 뭘 골라야 할지 고민하는 경우도 있죠. 이때 당신에게 꼭 맞는 물건을 찾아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고 관리하는 사람, CRM 전문가를 소개합니다.
이제 Customer Relationship Management, 고객 관계 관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네마다 슈퍼가 있죠. 그 슈퍼에 가 보시면 그 슈퍼 주인들은 동네에 어떤 사람이 어떤 물건을 잘 사가는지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죠. 그러니까 동네라는 작은 공간 내에서 적은 숫자의 고객들을 만나고 매일 만나고 접하기 때문에 본인들은 체계적인 관리를 안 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그 고객 관리라는 걸 알고 계신 거죠. 사실 CRM은 고객 관계를 만들고 유지하고 강화하는 과정을 통해서 고객과 기업 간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CRM 전문가는 다양한 고객 정보를 분석하고 그 분석 결과, 정보나 지식을 어떻게 활용할 것에 대한 방향을 제시를 하고, 그리고 CRM 관리 업무 영역을 자동화 시스템화하는 그런 역할을 수행합니다.
박인수 대리가 한 기업의 홈페이지 이용 현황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홈페이지의 어떤 메뉴와 기능을 어떤 사람이 사용했는지 파악하고 홈페이지가 제공하는 서비스에 소비자가 만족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기업의 홈페이지 고객이 어떻게 이용을 하고 있는지 추이를 지금 보고 있는 자료고요. 지금 자료를 보시게 되면은 이제 2010년 1월 달에 홈페이지가 오픈하고 나서 이후에 고객들이 어떤 식으로 홈페이지를 이용하고 있는지를 전체적인 추이를 지금 보고 있어요. 현재는 좀 아쉽게 전체적으로 홈페이지 이용 건수가 좀 줄고 있고요. 이것은 이제 아무래도 홈페이지를 이용하는 방법이 예전에 웹 쪽을 많이 이용했다 그러면 현재 이제 모바일 쪽으로 이동하다 본 추이가 지금 줄고 있지 않느냐라고 전체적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아무리 잘 만든 홈페이지라도 고객들이 찾지 않는다면 무용지물입니다. 판매를 할 수 없는 것은 물론 고객의 마음도 알 수 없고요. 그렇다면 사람들이 편하게 들를 수 있도록 플랫폼을 바꿔야겠죠.
아무래도 이제 기존의 홈페이지에서 하던 많은 기능들을 모바일로 이제 옮기는 작업들을 통해서 이제 고객에게 더 많은 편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어떤 전체적인 전략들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개선점을 찾아낸 뒤 여기에 따라 마케팅 전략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 토론이 벌어집니다. 유행은 빠르게 변하고 하루가 다르게 신제품이 출시됩니다. 소비자의 마음은 더 빠르게 변하죠. 갈대 같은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CRM 전문가가 꼭 갖춰야 할 자질이 있습니다.
시대가 변하고 유행이 변하듯이 고객도 변합니다. CRM 분석가는 그 변하는 고객의 성향을 분석을 하고 또 때론 예측을 해야 하는 일을 합니다. 이는 변화에 민감하게 대처를 해야 되고 늘 새로운 것을 익히는 것에 익숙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따라서 CRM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변화에 대한 민첩한 대응을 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냉철하게 분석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무엇보다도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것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좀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 제 고객 분석한 결과가 현장에서 활용 가능한지 알아보기 위해서 지금 현장 가서 인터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수많은 고객 데이터를 손안에 쥐고 있는 박인수 대리지만 현장에는 숫자나 통계만으로는 파악할 수 없는 또 다른 정보들이 있습니다. 판매자 입장에서도 CRM 전문가가 잘 정리한 데이터를 통해 보다 체계적으로 손님들을 파악하고 관리하는 노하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현장에서는 바빠서 잘 인지를 못하는 것들, 그러니까 단순 고객들을 상대하고 보니까 많이 바쁜데 그 고객들의 성별이라든지 연령대라든지 그런 각각의 관점별 매출 현황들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인테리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분석을 해주셔서 도움이 됩니다.
카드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그 카드 종류에 따라서 포인트도 쌓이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고객은 마트나 백화점을 이용을 해서 포인트를 쌓기를 원하고 있고, 또 어떤 고객은 놀이공원 같은데, 그런 고객의 어떤 그 카드 소비 패턴을 통해서 그 고객에게 가장 적합한 포인트를 어떻게 찾을지에 대한 분석을 저희들이 실시를 했었고요. 그리고 그 포인트의 어떤 성향에 따라서 그 적립 성향에 따라서 실제로 카드를 그 고객에 맞는 카드를 추천하는 그런 형태의 마케팅까지 연결했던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모든 물건은 어떻게 관리하고 사용하느냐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지죠. 고객 정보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의미한 숫자의 나열이 아닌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는 보물 창고가 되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관리하는 효율적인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말 그대로 고객을 관리하는 전산 시스템, IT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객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소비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를 분석할 수 있고, 그 분석된 결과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게 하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CRM 전문가는 고객관리 시스템을 구축할 뿐만 아니라 운영을 하고 끝없이 그 시스템의 개선점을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런 개선점을 통해서 기업의 고객 관리 역량을 높이는 일을 수행합니다.
박인수 대리의 업무 중 하나, 바로 고객관리 시스템에 대한 운영 노하우를 전해주는 일입니다. 아직은 CRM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기업이 많지 않기 때문인데요. 전산 시스템은 고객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보물 지도와도 같습니다. 이 지도를 읽는 법을 배우는 직원들의 눈도 신세계를 발견한 듯 반짝거립니다.
네, 실제로 고객사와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면은 서로 간에 이제 업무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데서 오는 갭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갭을 메꿀 수 있는 그런 강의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도 이제 이런 지식들이 있어야지 좀 더 고객에 대해서 많이 이해를 할 수 있고 저희 업무상에서도 업무 프로세스 상에 많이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CRM은 고객 분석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분석을 위한 통계적 기법들을 많이 아는 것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그 분석에 앞서서 이 분석이 왜 필요한지, 또 비즈니스와 연결해서 어디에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전략적 사고가 선행적으로 갖춰져야 됩니다. 따라서 비즈니스를 넓게 이해할 수 있는 경영학과나, 그리고 통계 기법을 잘 배울 수 있는 통계학과, 그리고 CRM이라는 것은 IT 없이는 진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컴퓨터공학과 관련된 그 학과를 진학하는 것도 매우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해가 갈수록 전자상거래의 규모가 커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고객 데이터를 확보하고 관리하는 CRM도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고객이 없는 기업은 없습니다. 고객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관리하느냐가 기업의 성패를 좌우하게 됩니다. 최근에 IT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고객 정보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늘어나는 고객 정보를 잘 관리하는 것이 CRM 전문가의 역할입니다. 최근에는 Chief Customer Officer라고 하는 고급 직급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CRM 전문가가 되면 CCO로 진급하거나 혹은 또 다른 고급 직급으로 올라가는데 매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파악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기억하는 사람. 내게 필요한 것을 챙겨주는 사람. 나만의 맞춤 서비스 도우미. 바로 CRM 전문가입니다.
요즘 물건 살 때 아무거나 한 번에 고르는 경우는 별로 없죠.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이 있는지, 포인트가 있는지, 다른 혜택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따져보고 구매할 텐데요. 이때 혜택이 나한테 별로 소용이 없는 경우도 있지만 이건 나를 위한 혜택이구나 라고 느끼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처럼 다양한 소비 패턴을 읽고 여기에 맞는 다양한 할인 혜택과 이벤트를 만들어내는 사람, 바로 CRM 전문가입니다. CRM, 풀이하자면 Customer Relationship Management, 즉 고객 관계 관리라는 뜻이 되는데요. CRM 전문가란 기업에서 고객이 상품이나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구매하도록 마케팅 전략을 세우고 또한 이를 위해 전자적 시스템을 구축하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CRM 전문가는 다양한 고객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방향성을 제시하고 이를 시스템화해서 마케팅 전략을 세우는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CRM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데이터 분석을 배울 수 있는 통계학과나 전산학과, 경영에 대한 안목을 키울 수 있는 경영학과 또는 관련된 시스템을 다룰 수 있도록 컴퓨터 관련 학과를 진학하는 것이 좋습니다. 국내에는 아직 별도의 CRM 자격증은 없습니다. 하지만 전자계산기 조직응용기사나 정보처리기사 등의 자격증을 취득하면 유리하겠죠. 고객 없이는 기업도 없습니다. 따라서 최근 CRM 전문가의 중요성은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CRM 전문가가 되면 대개 CRM 솔루션 업체나 컨설팅 업체 또는 일반 기업의 고객관리 부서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기업의 마케팅 능력은 생산력만큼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마케팅의 중심에는 고객이 있죠. 이 고객의 데이터를 관리하고 평생 우리 기업의 고객이 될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것이 바로 CRM 전문가입니다. 21세기 기업의 브레인, CRM 전문가가 되어서 미래를 펼쳐보시는 건 어떨까요?